엄마가 고민하다 전화를 겁니다.
엄마 밥은 먹었어?
먹었지? 딸은 점심 먹었어?
나야 늘 잘 챙겨 먹지.
엄마가 잠시 고민하다 말합니다.
딸, 엄마 회사가 요즘 많이 힘들어. 빚도 많이 생겼고, 일부라도 안 갚으면 회사 문 닫아야 해. 혹시 엄마한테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딸이 깜짝 놀라며.
엄마, 왜 진작 말 안 했어? 필요한 돈이 얼마야?
금액이 좀 커.
엄마, 일단 말해봐. 어떻게든 해결해봐야지. 일하면서 모아둔 돈 꽤 되니까. 안 되면 대출이라도 받아야지. 걱정하지 마. 엄마, 그동안 맘 고생 심했겠네.
일단 급한 돈은 2억 정도고 갚을 돈은 더 많아.
그 정도는 내가 해줄 수 있어. 일단 급한 돈 먼저 갚고 나머지는 차차 같이 해결해보자.
엄마가 미안해서 말을 못합니다.
나머지 금액도 남편한테 말해서 구해볼게. 엄마는 회사 일으킬 방법만 생각해. 엄마 건강이 제일 우선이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딸, 엄마 회사 망하면 더 이상 너한테 돈도 못 주고 심지어 빚도 안겨줄 수 있는데 괜찮겠어?
엄마, 여태 키워주고 나한테 해준 거 다 갚으려면 돈으로 셈할 수가 없어. 그리고 엄마가 평생을 바쳐 일궈온 회사인데 그냥 망하게 둘 순 없잖아. 우린 가족이잖아. 당연히 내가 도와야지.
엄마가 감동받아 눈물을 흘립니다.
딸, 그동안 엄마가 너무 무심했지. 매번 동생만 챙기고 너한테 제대로 해준 게 없는 것 같아.
엄마, 나 정말 키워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 나 사랑하는 것도 알고. 엄마는 내가 언제나 기댈 수 있는 마음의 쉼터고 내 앞길을 인도해주는 등대 같은 존재야. 그러니까 미안해하지 마. 나도 엄마한테 쉼터 같은 딸이 되어 주고 싶어. 힘든 지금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나한테 기대 쉬어.
내가 너한테 기대도 될까? 나는 너한테 엄마로서 제대로 사랑도 못 준 것 같은데.
딸이 눈물을 참으며 말합니다.
엄마, 나 사실은 알고 있어. 엄마 사실은 내 이모잖아. 어릴 때 나 버리고 떠난 우리 엄마 대신해서 언니인 이모가 키워준 거 다 알고 있었어. 조카인데도 딸처럼 키워줘서 나 한 번도 엄마 사랑이 부족하다고 생각한 적 없어. 그때 고아원에 보낼 수도 있었을 텐데 지금까지 나 키워줘서 딸로 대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내가 평생 엄마 딸로 은혜 갚으면서 살게.
딸, 사실은 엄마 회사 아직 굳건해. 내 모든 걸 이제 너한테 줄게. 내 딸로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 가족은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등대입니다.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